새로운 의혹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예.
쿠팡 대표를 만나서 인사보복 청탁을 한 의혹이 터졌었죠.
네.
대한항공으로부터 편의를 제공받은 의혹이 터졌죠. 보라매 병원에서 특혜성 편의를 제공받은 의혹이 터졌었죠.
네.
국정원에 다니는 아들의 업무를 보좌진에게 시킨 의혹이 터졌었죠. 차남, 김병기 원내대표의 차남, 빗썸 취업 특혜 의혹이 터졌습니다.
아 네.
그런데 이번에는 정말 매우 심각한 의혹이 터졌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의 부인이
음.
동작구의회의 업무 추진비를 수개월에 걸쳐 사적으로 유용한 정황이 뉴스타파를 통해서 공개가 됐습니다. 이 내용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네.
2022년 8월에 김병기 의원 부인이 동작구의회 업무 추진비를 개인적으로 유용했다는 내용이 민주당 지도부에 접수가 됐습니다.
네.
그 당시에
오.
그 당시에 2022년 8월에
네.
20년 8월에 이미
접수가 돼.
네.
접수됐고.
그러자 김병기 부인에게 동작구의회 업무 추진비 카드를 건넨 것으로 지목된 조진희 동작구의회 부의장과, 이 사람이 이제 카드를 줬다는 거야, 부인한테.
음. 네. 네. 아내한테. 예.
조진희 부의장과 김병기 의원 보좌 직원이 전화로 관련 내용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
전화로.
예.
이제 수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네. 예.
둘이 막 이야기를 하는 거야.
예예.
그런데 그 통화 내용이 녹음이 됐고 그 녹취가 이번 뉴스타파를 통해서 공개가 됐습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 조진희 동작구의회 부의장과 김병기 의원 보좌 직원의 통화 녹취를 함께 듣겠습니다. 이어폰 부탁드립니다.
근데 지금 이게
사모님이 쓴다 구체적으로 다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다 어젯밤에 계산을 전부 다 뽑았어요. 그래서 7월 12일부터 사모님이 쓴 게 8월 26일까지더라고요. 또 7월 10일 날 제가 이제 바로 드렸거든요.
그 우리 조진희 의원님께서 쓰신 게 기간이 언제예요?
한 일주일 정도 7월 25일부터 8월 1일인가 2일까지 일주일 정도 제가 중간에 가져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때 너무 분위기가 안 좋아서 제가 말씀드려가지고 중간에 제가 가져왔었거든요. 그래서 8월은 제가 거의 안 썼어요. 다 사모님이 쓰셨고.
끝난 거 아니야?
아.
이거는
끝난 거잖아, 솔직히.
그럼요.
네.
조진희 부의장이 2022년 7월 11일에 부의장으로 당선이 됩니다.
네.
7월 11일에.
네.
그러면 7월 12일에 이제 임기가 시작되잖아.
다음 날?
예예.
그날 준 거야, 카드를.
카드를.
아, 7월
예.
그날 준 거야. 받자마자 준 거야. 그러니까 부의장이 수령하자마자 그 카드를 준 겁니다. 김병기 부인하고 김병기 보좌관이 업무 추진비 사적 유용에 대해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를 또 둘이 대화를 나눠. 김병기 부인하고 보좌 직원이.
네.
음.
그것도 녹음이 됐어.
아.
그것도 뉴스타파를 통해서 공개가 됐는데요.
네.
이어폰 껴주시고 함께 보겠습니다.
네, 비서님, 그 인원수 있잖아요. 그것도 좀 중요하지 않을까. 잘 생각이 안 난다고 그렇게 뭐 다 생각이 안 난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조진이 저기도. 네, 공개된 거 보면 인원수가 다 있더라고요. 그래요? 예. 그래서 이입을 다 가라로 했겠죠. 조진이는 진짜로 이제 좀 만나서 얘기를 하든지 해야지.
자, 부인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확인할 건 하나 남았어요. 하나.
네, 뭐죠?
김병기 원내대표가 이 사실을 알고 있었느냐. 요거 이제 딱 하나 남았습니다.
네.
알고 있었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와 보좌 직원과 통화한 내용도 녹취가 됐고 뉴스타파를 통해서 공개가 됐는데요. 김병기 의원은 다 알고 있었어요. 함께 듣겠습니다.
네.
옆에 누구 있어?
아, 없습니다.
조진 부의장 카드가 있잖아. 카드가 있는데 아마 저 우리 안사람이 이렇게 해가지고 부의장이 이거 카드 이거 다 써요. 그래가지고 아마 자기가 한 50만 원 쓰고 우리 안사람들이 이게 저 뭐 누구 저기 고문들 만날 때나 뭐 이럴 때 카드를 그때 이렇게 썼나 봐. 누가 저 조진이한테 야 너는 저 왜 밥 안 사냐 그러니까 나 카드 없어. 사모가 갖고 써 이랬나 봐. 근데 그게 녹음이 됐다는 말이 있어요. 이 건에 대해서 보니까 사모님이 직접 안 썼으면 뭐 무슨 문제가 되겠어요? 그러더라고.
예.
근데 우리 안사람이 일부 직접 쓴 게 있더라고. 지금 조진이 지금 오라고 그랬거든.
알고 있습니다.
조진이 우리가 식사하고서 네가 카드를 내줬다. 카드로 식사를 이거 하게 이거 써줬다. 그럼 걸리는 거야?
문제가 심각하긴 하죠, 그거는. 부의장 업추비를 엉뚱한 데 썼으면은 그게 업무상 횡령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범죄가 되는 거거든요.
조진이가 저 썼다 이렇게 되면 둘 다 걸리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럼 둘 다 걸리죠. 예. 업추비라는 것도 업추비 범위 내에 써야 되는 거잖아요. 제3자가 쓰게 하면은 그것도 일종의 횡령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사적 유용한 사실도 알고 있고요.
네.
불법 인식도 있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확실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음.
그리고 김병기 의원은 증거인멸을 지시하고 사건을 은폐하려고 합니다.
네.
이것도 저는 굉장히 심각하다고 봅니다. 그 부분도 마지막으로 잠깐 듣겠습니다.
카드를 조진이는 자기가 다 쓴 걸로 하겠다. 이건 당연히 자기도
그렇죠.
자 이렇게 돼 있어. 조진이가 아이고 내가 다 썼다 그러고 내가 그거 하고 일부 사모님 밥 사드렸다. 이 돈 반납하겠다 그러면 내가 사모님 거 받아가지고 반납하겠다 이렇게 되면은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조진이가 썼다고 한다고 조진이가 써지는 게 아니잖아. 카드가. CCTV도 있고 수사 고발을 하면 꼼꼼히 조사를 할 거 아니야. 혹시라도 뭐 CCTV 이런 거 뭐 이렇게 얘기 나오고 그러면 절대 저 보여주지 마셔라.
제가 한번 가볼게요. 이게 CCTV 누가 보여달라는 사람 있냐 라고 아무래도 의원님이 요즘에 뭐 보안 이런 거 좀 신경 많이 쓰여 뭐 이렇게 물어본다 이런 식으로 그거 확인하러 온 사람 없었고 자기네들은 그 CCTV 안 보여준다. 그래서 의원님께서 뭐 동석자 보안 이런 거 중요시하시기 때문에 물어본 거고 이렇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왔습니다.
고마워. 그래, 수고했다. 그때도 얘기했는데 오늘 9월 1일이잖아. 8월달 일정 다 지우라고 그래. 일정들 뭐 이런 거 있지. 내 관련된 거 뭐 하여튼 일정들 다 지우라고 그래.
예, 알겠습니다.
그래.
저는 뉴스타파가 김병기 원내대표 관련한 여러 의혹 보도를 할 때 저는 매불쇼에서 사실 다루지 않고 지켜봤습니다.
네.
네.
지켜보면서 이제 더 생각에 정리를 하고 이제는 이거는 너무 심각하다.
어. 음.
왜냐하면 너무나 명백한 물증들이 다 나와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문제를 삼는데 댓글에는 아직도 최욱 정신 차려라, 최욱 선 넘었다 하면서 김병기 의원을 옹호하는 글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저는 그걸 동의하기 매우 어렵고요.
음. 어. 네. 이걸 듣고 그렇게 하기는 힘들 것 같은데요.
저는 김병기 원내대표는 공직자로서 전혀 자격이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결론 지었습니다.
네.
예, 여기 계신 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아마 이제 그런 반응을 보이시는 일부 분들은 그거는 이제 민주당이나 진보 진영에 있는 분들이 억울하게 당했던 일들이 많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반사적으로 지금 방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렇게 볼 수 있는 사안은 아닌 것으로 보여요.
네.
물증들이 너무 명확하고 그리고 뭐 이 사람들이 잘했다라는 게 아니라 이런 어떤 폭로를 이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보좌관이었던 변호사들이잖아요.
네.
변호사가 잘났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증거 없는 얘기를 저희는 이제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직업 특성상. 그래서 그 뭐 엉뚱한 얘기했다 자기들이 법적으로 더 문제 되리라는 걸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것들 다 제보를 하는 거라서 더 사안이 심각해지기 전에 마무리를 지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제 당 대변인님이 나와 계시니까 지금 당은 어떤 상황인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는 사실 이 후반부에 이어지는 얘기가 어제 <laughs> 이혜훈 후보자 이외 추가 인선 이 부분에 대해서 혹은 기획예산처 분리의 의미 뭐 이런 쪽으로 이어가는 줄 알았어요. 네. 아, 네. <laughs> 그래서 네.
매불쇼. <laughs>
그래서
거봐, 거봐,
그래서 나가시겠다고.
그래서
아, 그래요? 네.
거봐,
네, 네.
아, 네.
거봐.
네.
아, 네.
네.
뭐 내일 원내대책회의에서 입장 표명을 하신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네, 그때
네. 네. 좀 그걸 보고 예, 지켜보는 것으로.
네, 민주당의 일원으로서 송구합니다.
예. 네. 아니, 교수님.
네.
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솔직히? 아니, 이거는 제가 볼 땐 공직자가 아니에요.
이게
이른바 이제 쉴드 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거는 국민의 민심의 바다에 이미 던져진 상태이기 때문에 민주당도 여기에 대해서 어떤 보호를 한다거나 변명을 하기보다는 여론의 상황에 즉각 즉각 대응하면서 조치를 취하는 것이 맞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국민 민심이고요.
네.
두 번째는 법률적인 어떤 하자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당도 같이 검토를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뭐 마지막에 갔을 때는 이런 구조적 문제점들이 김병기 의원 한 명만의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수없이 많은 김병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또 우리 특히 한국 정당이 의원 특권 정당이 돼 있잖아요.
네.
우리 말로는 우리 뭐 당원 중심 정당이라고 합니다만은 당원을 동원의 대상으로 생각하지 당원들에게 결정권이라든가 우리 의원들을 감시할 수 있는 권한을 제대로 준 적이 없잖아요.
네.
그런 근본적인 개혁의 문제까지도 한번 접근할 수 있는 시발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맞는 말씀인데 저는 이 정도 수준의 국회의원이 더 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아니, 교수님
민주당 안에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뭐 바람일 수 있겠습니다만.
다른 당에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아, 다른 당에.
수없이.
네.
말씀하신 거에 특히 여기도 나오지만 지방자치의회에 대해서 국회의원들이 가지고 있는 권한이 너무 커요. 불필요하게. 사실상 자기 부하 직원 다루듯이 하는 그런 국회의원들도 꽤 있거든요. 이 상황이 인사권이라는 표현이 <laughs> 이상하긴 합니다만 사실상 인사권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사실상 공천권. 네.
그러니까 뭐 이런 일이 벌어지죠.
통화 내용을 들어보면은 좋게 말하면 식구입니다. 모든 은밀한 이야기까지 나눌 수 있는 그런 식구인데 나쁘게 말하면은 험한 일들을 처리해주는 마름, 뭐 해결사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거는 공천권 또는 이 보좌진 직원들은 임명권을 가지고 위계적으로 이 계급 질서가 만들어져 있다는 이런 뜻이고요. 이거 그러면은 우리가 민주당이 이야기하는 공천권을 국민에게 돌려주겠다, 당원에게 돌려주겠다. 과연 그게 실질적으로 작동했는가? 그 부분도 한번 우리가 성찰해 봐야 됩니다.
네. 아, 굉장히 관대하시네. 와, 이 정도가 뭐가 문제냐고 하는데, 와, 나 지금 많이 개인적으로 놀라고 있습니다, 지금.
네.
와, 아니, 민간인인 김병기 원내대표의 부인이 구의원 그리고 보좌 직원이 들어가 있는 단체 텔레그램 방에 같이 들어가서 거기서 막 지시를 해요.
네.
이 일에
네.
네.
대해서. 그 텔레그램 방은 또 한겨레가 또 공개를 했거든요.
네.
네.
김병기 부인이 김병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글을 링크를 걸어서 올립니다.
네.
그럼 거기 구의원 보호자 직원들이 살펴보겠다고 막 답을 해요.
네.
이거 너무 심각한 거 아닌가?
24년 1월 25일에 김병기 원내대표 비판하는 내용의 글을 얘기해 주신 대로 김병기의 배우자가 올리고 여기에 보좌 직원과 그 속해 있는 사람들이 확인하겠습니다.
네.
네 사모님, 네 사모님, 네 확인했습니다. 저렇게 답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24년 1월 8일 이 배우자가 대방동 파크 골프장 조성 안내가 적힌 문서 사진을 저렇게 올립니다.
네.
네.
그러자 또 올리는 거에 뿐만 아니라 바로 밑에 글 보시면 체크해보세요 라고까지 글을 남기고요. 동작 구의원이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예산 때 확인한 바로는 세 곳 정도의 후보지가 있었는데 확정인지 확인하겠습니다. 라고 또 답장을 합니다.
아.
그리고 김병기 의원 일정도 조율해요. 일정도.
일정을 최대한 의원님 일정 가능하면 다음 주 중 이라면서 목요일과 금요일 뭐 노래교실 시간 저렇게 올리고요. 잠시 들러 인사드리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글을 남깁니다. 그리고 네 사모님이라고 답장을 하고 김병기 원내대표가 잡으세요라고 답장을 하고 일정 확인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까지 대화가 주고 받게 됩니다.
와, 난 진짜 굉장히 충격이거든요.
네.
저는 이 보도가 좀 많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아니 아까 뭐 몇몇 분들이 뭐 뉴스타파를 믿냐라고 하는데 이거는 한겨레 보도고요.
네. 네.
네.
이거는 한겨레 아니라 뉴스타파 아니라 그냥 내용만 보면 돼요.
그럼요.
거기 한겨레 뉴스타파가 왜 들어갑니까?
네.
야, 그거 좀 이해하기 어렵네 저는. 사실 공직자로서 이건 선을 넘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
예, 민간인 아닙니까? 부인은 민간인.
그 지방의회 의원들을 그 지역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 국회의원 선거구의 동조직책, 동원책 정도로 생각하는 경향이 그대로 저는 묻어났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박경미 대변인님, 아, 그래서 먼저 가라고 제가 <laughs> 사는 길을 알려드렸잖아요. 아니 제가 가시라고 제가 그래도
예.
저는 기획예산처 관련해서 굉장히 건전한 그 정부조직법의 <laughs> 변화에 대해서 준비를 좀 많이 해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어지는 줄 알고 예,
예. 예.
말씀하시죠, 그냥.
앉아 있었는데.
네. 기획예산처 이야기. 네.
그건 다 했어요 이미.
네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대변인님, 그 내일까지는 일단 지켜본다는 입장인 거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당 차원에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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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 내일까지 근데 왜 기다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뭘 기다리는 거야? 아, 변호사님은 저보다 똑똑하시니까 그것 좀 알려주세요. 내일까지 왜 뭘 기다리는 거예요?
뭐 민주당
왜 계속 나오는데?
내에서는 이제 이게 그냥 평의원이 아니라 원내대표의 위치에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게 자칫해서 이제 파장이 어디까지 갈지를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사안이 고민이 길어지면 오히려 더 <laughs> 심각해질 수 있는
아니 계속 나오잖아요.
예.
계속.
사안이 아닌가 싶어요.
예.
그리고 이제 이 안에 혼재되어 있는 부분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워낙에 잘못된 공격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야, 이 정도면 뭐 충분히 해명할 수 있는 건데 왜 먼저 선제적으로 나서서 왜 민주진보진은 요만한 것만 나와도 이렇게 막 숙이고 들어가야 돼, 이런 인식들이 이제 방송 보신 분들도 있고 민주당 내에도 있으신 것 같은데 그 아까 박시영 교수님 말씀드린 그 선을 넘어선 수준으로 가버린 게 아닌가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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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선을 넘어섰습니다. 지금은.
예.
아니 이것도 문제, 이런 거에 문제 의식이 없으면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눈 감기 시작하면 모든 그 부조리 우리가 지난 1년 동안 싸워왔던 것들에 대해서 그 목소리가 힘을 잃는 겁니다, 사실은.
아니 뭘 비판해 그러면?
와, 나는 진짜 어지럽네. 그 가라고 했잖아요, 대변인님.
<laughs> 네. 네, 예.
왜 굳이 앉아 계셔가지고 서로 다 불편하게 그러세요.
네, 이 사실 개혁 입법과 민생 입법의 사령탑이잖아요, 원내대표가. 그러니만큼 이제 참 이 행보가 진중한 것 같고요. 근데 사실 이제 어떤 모종의 결정이 만약 이루어진다면 이제 포스트 김병기 원내대표 이후에 이제 또 여러 그 주자들이 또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 굉장히 그 내부 <laughs> 사정은 지금 좀 복잡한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도 뭐 개인적으로 김병기 원내대표 잘 압니다만은 이게 전직 보좌관이 관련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그 녹취가 저게 나왔다면은 다른 녹취들도 더 많을 수 있다.
있겠죠. 네.
그렇게 짐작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이게 쉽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제가 이야기하는 방식이 이게 한편으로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나쁘게 표현하면 이제 물타기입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방식이. 이런 것들은 국회의원 특권 문제에 대한 구조적 개혁의 문제로 전방위적으로 오히려 확대시켜 버려야 돼요.
네. 뭐 근본적인 말씀을 해주실
네.
네네.
거라고 저는 이해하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우리 박경미 대변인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나와주셨는데 조금 어려운 주제라 예, 제가 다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
네, 네, 곤혹스럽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맞습니다.